신약성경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육 절로 오십 절, 제가 한 절 여러분 한 절 나눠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clears throat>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clears throat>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그들이 자니 있는 그들의 눈이 피곤함 또 그들을 두시고 나아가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 이제는 자고 쉬라. 보라 때가 가까이 왔으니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coughs> 대제사장과 백성들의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큰 무리가 칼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예수를 파는 자가 그들에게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으라 한지라. 랍비여 안녕하시옵니까 하고 함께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친구여 내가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 행하라 하신대 이에 그들이 나와 예수께 손을 대어 잡는지라. 아멘. 오늘 읽어서 아시겠지만 내용은 겟세마네 기도와 예수님의 체포에 대한 내용입니다. 겟세마네 기도, 예수님의 기도, 예수님의 기도 중에도 절정을 이루는 기도. 주님의 대표적인 기도는 주기도문과 겟세마네 기도. 주님은 기도를 만드신 분이고 기도하시는 분이고 기도의 본이 되신 분이고 기도를 가르치신 분입니다. 오늘 보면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 여러분 오늘 기도하러 오셨는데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가? 예수님의 방법을 따라 기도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전에 믿음의 본질과 믿음의 유연성, 이 다윗이 진설병을 먹는 문제가 겉으로는 율법을 어긴 것처럼 보이지만 믿음의 본질 안에서 유연하게 응용한 것이다. 믿음의 응용, 믿음의 응용을 하기 위해서는 믿음의 본질을 알아야 돼요. 그때 믿음의 본질이 뭐냐면 신앙의 핵심, 기독교 신앙의 핵심은 사랑과 생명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핵심이 하나님의 뜻은 사랑이, 우리를 왜 창조하셨는가? 사랑하기 때문이, 우리의 생명이 건강하고 충만하도록, 그게 하나님의 방향이, 하나님 어떤 일을 하든 여러분의 생명이 건강하도록, 여러분의 생명이 살아나도록, 여러분의 생명이 영원하도록, 그것이 하나님의 모든 뜻과 계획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 방법 중에 하나가 예수님을 보내시는 거였어요. 인간을 사랑하기 위해서, 인간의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서, 다 본질 안에서 나온 거예요. 그 방법, 그 예수님을 어떻게 해서 인류를 구원할까 했던 방법이 십자가라고 하는 방법이 나온 거예요. 십자가가 가장 확실한, 가장 강력한, 그리고 가장 간단한, 그리고 가장 모든 사람들에게 보편적으로 적용될 수 있는 하늘의 열쇠, 하나님의 생명에 다다르는 그런 방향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십자가를 선택하셨고 예수님이 그 방법에 동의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십자가 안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하나님의 신실한 사랑이 있어요. 누구를 향한 사랑? 여러분을 향한 사랑. 예수님의 신실한 사랑이 십자가 안에 있어요. 십자가 안을 잘 열어보면 그 안에 여러분이 있어요. 여러분의 생명이 담겨 있어요. 여러분을 예수님이 얼마나 사랑하는지가 담겨 있어요. 나는 아무도 나를, 나에게 관심이 없어. 아무도 나를 사랑하지 않아. 그건 거짓말이에요. 예수님이 사랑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여러분을 기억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여러분에 대해서 걱정하고 있고 여러분의 생명을 확장하고 건강하게 펼쳐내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지금도 여러분에게 다가가고 계시고 말씀하고 계시고 오늘도 이 새벽 성전으로 이끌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예수님이 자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자기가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기도하는 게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죽을 만큼 아파하고 힘들어하면서 밤새 철야 기도를 하면서 피범벅이 되도록, 눈물 범벅이 되도록 하나님하고 기도하시는 거예요. 그게 겟세마네의 기도예요. 여러분 철야 기도해 보신 분, 진짜 철야 기도해 보신 분, 밤에서부터 새벽에 먼동이 트기까지 새벽 밤새 내내 기도해 보신 분, 옛날에는 철야 기도를 많이 했어요. 요새는 많이 하지 않아요. 철야 기도할 때는 굉장히 간절한 마음이 있을 때, 긴급한 일이 있을 때, 어떤 급한, 다급한 문제가 있을 때, 인생의 중요한 해결점을 놓고, 저는 대학교 사 학년 때 진로를 앞두고 도대체 어디로 가야 되는가, 내 인생을 어떻게 살아게, 살아야 되는가 라고 하는 진지한 문제 앞에 철야 기도를 자주 갔어요. 금식 기도를 자주 갔어요. 절박하니까 잠이 안 오고 절박하니까 기도하게 되고 그 기도는 간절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 그때 기도도 기도할 때 피가 나지는 않았어요. 간절히 기도했어요. 그러나 피날 정도로 기도하진 않았어요. 오늘 예수님이 밤새 기도하는데 온몸이 진땀이 흐르고 피범벅이 될 만큼 기도했어요. 누구를 위해서? 여러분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여러분, 누가 여러분을 위해서 이렇게 피범벅이 되도록 밤새 여러분은 자고 있는 그 밤에 누가 기도하겠습니까? 여러분 그런 분을 갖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죽어가는, 여러분이 아파하는, 여러분이 고난받는 그 현장이 안타까워서 몸부림치면서 여러분을 살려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피범벅으로 기도하는 그런 사람이 단 한 사람이라도 있으십니까? 거의 없을 거예요. 그러나 있어요. 예수님은 그렇게 하셨어요. 그 안에 사랑이 있는 거예요. 그 안에 예수님의 생명이 있는 거예요. 가치로운 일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피범벅이 돼서라도 할 만한 가치가 있는 생명이기 때문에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서 모든 고통을 당해도 살려낼 만큼의 가치가 있고 소중한 여러분이기에 여러분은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자인 것을 기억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외롭다고 힘들어하지 마시고 또 나를 걱정해 주는 사람이 없다고 너무 힘들어하지 마세요. 예수님이 지금도 기도하고 계시고 이미 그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고 사랑받기에 충분한 사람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예수님이 어떻게 기도하셨는가? 우리 삼십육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서 앉아 있으라. 삼십칠 절, 삼십팔 절 더 읽겠습니다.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지금 예수님에게 있어 제일 중요한 순간입니다. 예수님이 이것 때문에 오셨어요. 이것 때문에 태어나신 거예요. 삼십삼 년을 이렇게 이것 때문에 사신 것이고 삼 년의 공생애를 바로 이 일을 위해서 그동안 말씀을 전하시고 복음을 가르치시고 사람들 고치신 이유는 바로 여기 있어요. 이 결전의 최후의 승부, 가장 중요한 승부, 온 인류를 향한 마지막 결전, 사단과 어둠과 죽음의 권세와의 싸움을 위해서 마지막 승부를 앞두고 예수님이 기도하고 싶으셨어요. 그때 예수님은 혼자 기도하러 간 게 아니라 제자들 셋과 함께 기도했어요. 거기 삼십육 절에도 함께라는 말이 있고 삼십칠 절에도 함께라는 말이 있어요. 주님은 함께 기도하고 싶으셨어요. 또 중보 기도를 받기를 원하셨어요. 아무리 믿음이 강한 사람도 예수님도 중보 기도를 원하셨어요.
중보기도를 받으면 굉장히 든든합니다. 누군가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것은 굉장히 든든합니다. 수련회 가서 이렇게 항아리 기도 가운데 사람 앉혀놓고 한 다섯 여섯 명이 막 기도하면요, 그 기도의 기운이 들어와요. 받아본 사람은 알아요. 이 옆에 있는 사람들이 온 힘을 다해 이 사람의 영혼과 마음과 건강과 치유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는 그 기도는 눈물 나는 기도입니다. 혼자 기도하는 것도 좋은데 함께 기도할 때 힘이 납니다. 예수님은 그 기도의 힘을 알았어요. 함께 기도하는 것, 홀로 기도하는 것도 좋지만 함께 기도할 때 힘이 나고 시너지가 나고 우리의 기도가 메아리가 돼서 하늘 보좌를 뚫고 하늘이 열리고 하늘의 권능이 임하고 하늘의 응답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 막 기도에 몰입해서 항아리 기도를 하고 막 전심으로 기도하다 보면 몰입이 되죠. 기도하다 보면 내가 뭘 기도하는지도 막 헷갈려요. 말, 했던 말이 나오고 또 나오고 또 나오고 반복되고 몰입돼서 막 생각도 없어지고 그냥 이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위해서 막 기도하게 돼요. 그러다가 눈물 콧물이 막 나게 되고 사랑하는 마음이 생기게 되고 불쌍한 마음이 생기게 되고 그러다가 기도 응답이 이루어지죠. 예수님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셨어요. 제자들과 함께 기도하고 싶으셨습니다. 그러면서 함께 나랑 같이 깨어 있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삼십칠 절 삼십팔 절 말씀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고민하고 죽게 되었으니 너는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자, 예수님이 고민하고 슬퍼하셨어요. 우리도 고민되고 슬퍼할 때 혼자 있지 마시고 친구를 초대하세요. 중보기도를 부탁하세요. 그리고 부탁하세요. 나와 함께 깨어 있어 기도해 주십시오. 나랑 같이 깨어서 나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기도하지 않아도 옆에 있기만이라도 해주십시오. 내 기도의 동역자가 되어 주십시오. 기도를 요청하고 기도를 부탁하세요. 현대인들은 왜 이렇게 자존심이 센지 중보기도를 그렇게 부탁을 안 해요. 중보기도를 부탁 안 하는 게 신앙이 좋은 게 아니에요. 신앙이 교만한 거예요. 마음이 가난하고 신앙이 건강한 사람들은 중보기도를 부탁해요. 여기저기 부탁을 잘 해요.
기도를 안 하면 옆에라도 든든히 있어줘라. 그러니까 믿을 만한 사람에게 하겠죠. 또 있으면 든든해지는 사람에게 하겠죠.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냥 얼굴만 보는데 안심이 되는 사람, 목소리만 들어도 안심이 되는 사람, 그냥 옆에 있기만 해도 아무것도 안 해줘도 위로가 되는 사람. 그만큼 내 마음이 지금 힘든 거죠. 가난한 거죠. 혼자 못 서 있을 만큼 지금 두려운 거예요. 그런 분들이 교회 올 때 옆에 있어주고 같이 기도해주고 또 아픔을 물어주고, 실제 도움은 되지 않겠지만 그냥 옆에서 있어주는 것만 해도 큰 도움이 돼요. 그래서 교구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구역을 만든 거예요. 외롭게 혼자 헤매지 않도록, 광야길에 안 그래도 광야를 혼자 가서 힘든데 혼자 가게 내버려두면 얼마나 불쌍합니까? 그 광야를 같이 가는 믿음의 동지들, 그게 교구 식구들, 구역 식구들입니다. 각 교구별로 그런 믿음의 끈끈한, 세상 만나서 세상 얘기를 할 필요가 없어요. 세상 얘기를 할 시간이 없어요. 하나님의 영적인 얘기, 내 영혼의 얘기, 내 마음의 무거운 짐의 얘기, 그거 나누기도 시간이 짧아요. 함께 기도하기도 시간이 짧아요. 그런 좋은 기도의 동역자, 말씀을 나눌 수 있는 동역자. 나 오늘 하나님께 이런 은혜를 받았어. 근데 같이 맞장구 쳐주고, 나도 그래. 나도 여기서 은혜를 받았어. 나도 오늘 기도의 응답을 받았어. 그래, 너무 좋겠다. 잘 됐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 일을 보자. 이렇게 하나님의 일들 나눌 수 있는 또 믿음의 기도의 동역자들을 만나고 또 그런 사람들을 잘 함께 관리하고 또 함께 믿음으로 나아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예수님의 기도가 시작됐습니다. 삼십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작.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자, 예수님의 기도의 자세가 나와. 예수님이 어떻게 기도하시죠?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무릎을 꿇으셨겠죠. 일단 무릎을 꿇고 얼굴을 엎드려 땅에 대고 기도하시되. 제가 옛날에는 매번 새벽 기도회마다 무릎 꿇고 강단에서 기도했어요. 근데 무릎이 나갔어요. 의사가 무릎 꿇지 말라 그러더라고요. 관절이 나가니까. 하도 오래 무릎 꿇고 기도해서 버릇이 되다 보니까 무릎이 나갔어요. 그래서 이제 의자에서 앉아서 해요. 근데 제 마음은 무릎 꿇고 싶어요. 그냥 앉아서 기도하는 거하고 무릎 꿇고 기도하는 거는요, 태도가 부터 달라요. 기도의, 기도자의 마음이 달라요.
그래서 우리 성령 집회할 때 무릎 꿇으러 강대 나오라고 하잖아요. 아니면 자리에서라도 무릎 꿇으라고 하시잖아요. 말씀드리는 이유는 무릎 꿇는 것 자체가 벌써 하나님을 향한 태도가 다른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완전히 엎드리겠습니다. 내 주장대로 기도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겠습니다. 기도는 하나님 앞에 서는 거예요. 예배도 하나님 앞에 있는 거예요. 엎드려 경배하네, 그런 찬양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간절한 마음으로 또 어, 얼굴을 땅에 대기까지 완전히 바닥에 엎드려서 하나님이 주권자이고 하나님이 기도를 받으시는 자이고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시고 우리는 기도 드리는 사람이죠. 기도의 자세와 태도, 여러분 어떻게 기도하시는가, 이런 마음을 가지고 겸손한 마음으로 가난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는 태도와 모습도 배우셔야 돼요, 예수님께. 근데 여기에 기도에 두 가지 큰 충돌이 일어납니다. 자, 예수님의 원함과 하나님의 원함의 충돌입니다. 예수님의 기도는 이거였어요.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것이 예수님의 원이, 기도하는 사람의 바람이, 소원이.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그러니까 기도에는 두 가지 거대한 충돌이 일어나요. 나의 원과 하나님의 원이에요. 이 두 가지가 대결하는 게 기도예요. 근데 사실은 이 나의 원이 굉장히 중요한 이유는 그게 기도하러 나온 목적이거든요. 우리가 새벽 기도에 나온 목적은 우리의 원함 때문에 나온 거예요. 이 원함은 너무 필요하고 중요한 거예요. 내가 고민한 거예요. 내 인생이잖아요. 내 인생이고 내 삶의 중요한 영역들을 가지고 기도 제목을 갖고 와서 간절하게 외치고 하나님 앞에 던지는 거예요. 주여 열어 주시옵소서, 주여 이루어 주시옵소서. 이 원함과 간절함이 중요하면 중요할수록, 간절하면 간절할수록 내 기도는 더 간절하고 내 기도는 절박하고 내 기도는 하늘을 향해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절박한 기도, 나의 원이, 간절한 나의 원. 근데 그 나의 원이 하나님의 원하고 때로 충돌해. 하나님의 원하고 다를 수 있으니까. 그래서 어떤 분은 너무 간절히 기도하지만 기도 응답이 하나도 없어요. 열심히 신앙생활하는데 영적 응답이 하나도 없어요. 왜냐하면 나의 원으로만 가득하기 때문에, 나의 간절함으로만 가득하기 때문에. 철야 기도를 하고 새벽 기도를 하고 금식 기도를 해도 나의 원으로만 하는 기도는 아무 응답이 없어요. 힘만 빠져요. 마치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이 갈멜산에서 막 몸을 찢고 피를 쏟으면서 하루 종일 통성 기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온몸에 진이 빠지도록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응답도 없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에 무관한 기도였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과 나의 원이 이렇게 충돌해요. 근데 기도를 왜 하는 거냐면 나의 원을 가지고 시작하지만 나의 원과 하나님의 원함이 충돌하면서 나의 원함이 꺾여가기 시작하는 게 기도의 과정이에요. 이게 안 꺾여요. 포기가 안 돼요. 내, 나도 고집이 있거든요. 예, 나도, 나도 의지가 있거든요. 나도 꼭 이거 해내야 되거든요. 이 자녀의 문제, 진학의 문제, 건강의 문제, 재정의 문제, 진로의 문제, 이거 해결해야 되거든요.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포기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럴수록 간절할수록 나는 마음이 더 위기에 빠지고 응답은 더 안 돼요. 나의 원만 가득하기 때문에. 기도를 반만 하시는 분이에요. 기도는 그렇게 나의 원하고 하나님의 원이 충돌해서 하나님을 만나서 그 다음에 어떻게 될까요? 나의 원이 점점 꺾이게 되는 게 기도예요. 그게 기도의 핵심이에요. 기도를 왜 하는가? 나의 원을 이루기 위해서? 아니에요. 나의 원을 포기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평소 때는 내 성격으로는 안 꺾여요. 내 고집으로는 안 꺾인다고요. 내 하나님의 영과 충돌하면 기도하다가 꺾이는 거예요. 하나님, 그래요. 내가 내 것을 꺾겠습니다. 내 기도 제목을 내려놓겠습니다. 그렇게 안 내려놔지던 그 기도 제목이 십자가 앞에서, 십자가를 앞에 둔 그 예수님의 강렬한 원함은 하나님의 뜻 앞에 꺾여요. 그리고 스탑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원함이 나를 덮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원, 원하는 대로 따라가겠다는 기도가 나오는 거예요. 그게 기도예요. 기도란 내 의지를 내가 못 꺾기 때문에 하나님이 꺾어주게 하시고 내 삶에 내, 내 원함 앞에 하나님의 원함이 더해져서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가게 하는 과정이에요. 그러면 아까 말했지만 하나님의 원대로 이루어지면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제일 빠른 방법이에요. 가장 선한 방법이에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이제 맡겨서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힘이 안 빠지니까 힘을, 내 힘을 빼고 나를 내려놓고 내 기도 제목을 제로로 만들고 하나님의 것으로 채워나가는 시간이 그게 기도예요. 오늘 잘못 왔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기도하면 여러분의 뜻이 포기가 돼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자녀가 포기가 돼야 돼요. 여러분의 돈에 대한 문제가 포기가 돼야 돼요. 근데 하나님이 잡으면 다 뺏어갈 것 같고 안 될 것 같은데 딴 일만 생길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 여러분의 소원을 이미 다 알고 계세요. 여호와를 기뻐하라. 저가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로다. 하나님이 왜 몰라요? 알죠. 하나님의 뜻대로 가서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게 제일 좋은 응답이 돼요.
별 믿음이 안 가시는 모양인데 그게 신앙이에요. 내 원대로 다 이루어지면 하나님이 램프 요정 진이지. 내 맘대로 하는 거죠. 내 맘대로 살기 위해서 하나님 부려먹는 거지. 그건 기도가 아니에요. 기도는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내 삶에 펼쳐지도록 길을 열어놓는 게 기도예요. 하나님 나를 통해 역사하시옵소서. 우리 아들, 딸을 통해 역사하시옵소서. 우리 가정을 통해 역사하시옵소서. 하나님 마음껏 하세요. 내가 길이 되겠습니다. 내가 통로가 되겠습니다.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그러면 내 안에 새로운 기쁨이 일어나면서 하늘의 힘이 생겨나면서 확신이 있으면서 어, 내가 원했던 것들에 대한 소망도 사라져요. 욕구도 사라져요. 사실은. 그건 별로 중요한 게 아닌 게 돼요. 하나님께 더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되고 그 일을 하다 보면 내 기도 제목도 어느새 이 문제가 풀려나가기 시작해요. 근데 고집이 워낙 센 분들은 그걸 안 꺾어요. 그러니까 기도 제목도 안 되고 안 이루어지고 여러분도 힘든 거예요. 그 기도, 여러분이 꼭 쥐고 있는 절대 양보 못하는 기도 제목을 오늘 겟세마네 기도에 계신 예수님이 내려놓으신 것처럼 손에 꽉 움켜쥔 여러분의 그 기도 제목을 내려놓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떨 때 하나님은 그걸 내려놓기 전까지는 절대 안 이루어주세요. 그러니까 기도의 때는 하나님이 결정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어떨 때는 여러분 때문에 늦어지는 거예요. 여러분이 결단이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여러분이 여러분을 포기하는 시간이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여러분에 대한 응답은 늦어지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 때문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못 내려놓아서 그런 거예요. 내려놓자마자 응답이 와요. 내려놓을 때 하나님이 역사하세요. 그게 신앙의 원리예요. 교회에 오는 것은, 신앙은 하나님의 뜻이 내 삶 가운데 펼쳐지기를 위해서, 그게 신앙이에요. 내 뜻을 하나님을 위해서 마음껏 펼쳐가자. 그건 교회에 오지 마세요. 그건 교, 기독교는 그런 종교가 아니에요. 기독교를 잘못 이해한 거예요. 여러분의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오는 내가 교회가 아니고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는 게 교회예요. 그리고 그 안에서 여러분이 상상도 못한 새로운 일들이 막 일어나고 새로운 일들이 형성돼요. 그걸 맡기고 따라가는 걸 순종이라 그런 거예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그러잖아요.
예배를 백 번 드려도 순종을 안 하는 사람이 있고, 예배를 안 드리지만 삶 자체가 순종인 분은 삶이 예배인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이 첫 번째 기도에서 자기를 꺾고 자기의 원과 하나님의 원에 충돌했을 때 놓기가 어려웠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함으로 성령님이 함께함으로 내려놓을 수 있었어요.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첫 번째 기도에 성공하신 거예요. 그러나 첫 번째 기도에 머물지 않고 두 번째, 세 번째 이어서 하십니다. 사십이 절, 사십사 절까지 보겠습니다. 시작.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피곤함이로라. 또 그들을 두시고 나아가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세 번 똑같은 기도를 하셨어요. 한 번만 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기도는 정확히 하나님의 뜻 앞에서 딱 멈춰섰고 하나님의 뜻이 나를 덮치도록 기도하셨고 그 기도를 세 번 하신 거예요. 반복해서 반복해서 반복해서. 왜냐하면 한 번 해가지고는 내가 또 내 원이 또 튀어나올까 봐, 또 자꾸 부딪힐까 봐. 그게 아니라 한 번 꺾이고 두 번 또 꺾이고 세 번째 완전히 꺾여서 아버지의 뜻이 온전히 충만하게 내 몸을 덮고 내 인생을 덮어서 아버지가 하시도록 나는 따라가도록 그 아버지의 뜻 앞에 내가 순복하겠습니다. 절대 하나님하고 기싸움하지 마세요. 여러분만 다쳐요. 여러분만 힘 빠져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 여러분이 하나님을 절대 못 이겨요. 하나님의 뜻을 절대 못 꺾어요, 여러분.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꺾고 여러분이 이긴다고 해서 그 기도 제목이 응답되면 잘 되는 게 아니에요. 그게 망하는 거예요, 잘못하면. 여러분의 소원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게 복이에요. 여러분의 뜻 안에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게 복이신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기도를 세 번, 완벽한 기도를 그것도 세 번 반복해서 확인해, 확인해, 확인 사살을 하고 확신을 갖고 아버지의 뜻을 마음에 가지고 품어, 품고 기도가 마치는 거예요. 기도는 그때까지 하는 거예요. 나의 원하고 하나님의 원이 충돌해서 내 원이 꺾일 때까지, 그걸 세 번 반복할 때까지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자, 마지막 사십오, 사십육 절 보겠습니다. 이에 제자들에게 오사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보라, 때가 가까이 왔으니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기도가 끝났어요. 현장에 돌아갔어요. 이제 하나님의 뜻이 실제 삶에서 이루어지는 현장으로 가는 거죠. 기도하고 끝, 예배드리고 끝, 삶은 또 삶으로, 그게 아니라 <clears throat> 기도한 대로 이루어지는 삶으로 연결해서 나가셔서 잡혀서 죽으러 가시죠. 기도했으면 기도의 응답대로 실천하는 거예요. 기도의 응답대로 행동하는 거죠. 그래야 그 삶에서 기도 응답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역사가 드러나는 거예요. 기도는 열심히 다 해놓고 삶은 다르게 살아요. 그래서 우리에게 능력이 안 나타나요. 기도한 대로 내 뜻을 꺾고 아버지의 뜻에 맡겼으면 삶의 현장도 맡기세요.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나를 보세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대로 일하시는데, 하나님 마음대로 하시는데, 그것이 여러분을 위한 가장 좋고 선한 길로 인도해 가시고 신묘막측하게 풀어나가시는 그 하나님의 풀이하시는 방법, 여러분을 인도하시는 방법을 기가 막히게 같이 보면서 예수님을 따라가세요. 다윗이 지금 광야에 있어요. 예, 가드, 어, 사울, 사울이 있는 이스라엘에서도 떠나서 이 블레셋 한복판 가드에 갔어요. 다윗은 지금 사방이 꽉 막혔어요. 광야에서 가장 고립됐어요. 인생의 가장 <clears throat> 마지막 <clears throat> 내리막길에 있어요. 자, 앞으로 보세요. 그런 다윗을 하나님이 어떻게 풀어가시는가. 이제 완전히 구, 구석에 처박혀서 차라리 골리앗하고 싸워서 이기지 않았으면 좋았겠다. 그럴 만큼 다윗은 후회가 많아요. 완전히 버려졌고 완전히 고립됐어요. 거기서부터 하나님 어떻게 다윗을 풀어나가시는가. 그게 하나님의 손에 달릴 때 풀어져 나가요. 그리고 다윗이 예배를 포기하지 않기 때문에 그 일이 일어나요. 저는 여러분 안에 그런 다윗의 영성, 예배의 영성, 기도의 영성, 하나님을 따라가고 하나님의 뜻에 내 뜻을 굴복시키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